총선을 열흘 정도 앞둔 지난 삼월 말 백령도 해병 육여단 방공 레이더에 서해 NLL 북쪽 상공에 떠있는 괴 비행체가 포착됐습니다. 영상 감시 장비에도 이 괴 비행체가 NLL 쪽으로 접근하는 항적이 잡혔습니다. 군은 괴 비행체가 엔엘엘을 넘어올 것에 대비해 육여단 자주 대공포를 전투 배치하고 공군 케이에이 원 경공격기와 해군 고속함을 백령도 주변에 급파했습니다. 복수의 군 소식통들은 에스비에스에 괴비행체가 엔엘엘을 월선하면 요격 후 수거 지침에 따라 해군과 공군 전력이 투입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먼저 해병대 육여단의 자주대공포가 경고 사격을 했지만 괴비행체는 아랑곳하지 않고 남하했습니다. 엔엘엘을 넘어오자 케이에이 원 경공격기가 접근한 뒤 기총으로 요격해 추락시켰습니다. 곧이어 고속함이 추락 수역으로 갔지만 괴 비행체의 잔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군은 엔엘엘과 가까운 위험 수역이고 괴 비행체 크기가 작아 인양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군 소식통은 풍선 모양의 끝에 어떤 물체가 매달린 기구 형태의 비행체로 세로 길이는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라며 탐지, 추적, 요격이 적절히 이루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. 군은 괴 비행체가 중국에서 출발해 북한 지역을 거쳐 남하했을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대통령 직속 국방혁신위원회는 북한 무인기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군의 드론 전력을 내후년까지 배 이상 확충하기로 했습니다.